네, 감사합니다. <laughs> 이렇게 상을 주셔서 정말 영화사 측에도 감사드리고요. 이렇게 제가 그 중에서도 드라마상을 받았다는 것이 조금 믿기지가 않는데요. 왜냐하면은 제가 이 영화를 만들 때 딱 하나 목표가, 처음에 목표가 있었어요. 드라마를 잘 하고 싶다. 네. 근데 이제 <laughs> 그런 마음이 이제 잊어버려지기는 했지만 다시금 마지막 이렇게 어떤 결실을 맺는 과정에서 드라마상을 주신 거에 대해서 개인적으로는 좀 감회가 새롭고요. 네. 그래서 그리고 이제 <laughs> 제작하면서 너무 고생을 많이 했는데도 이렇게 끝까지 마지막까지 같이 상을 받는 이 순간에 함께 참석을 해준 스태프분들 너무 존경스럽고요. 네, 오늘 같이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, 예, 앞으로 더 건강한 동료들과 함께 건강한 영화 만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